세무사가 되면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소득을 올리는지.
평균적인 금액은 제가 알기로는 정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평균 연봉이.
평균이요. 우리나라 세무사 평균 연봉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정성원 변호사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게스트를 모셔봤는데 창원에서 세무사 사무실 크게 하고 있는 분이고 오늘은 세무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경남 창원의 김정욱 세무회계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정욱 세무사라고 합니다. 세무사 활동 이외에도 부산 외국어대학교의 겸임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벌써 교수까지 하시다니 대단하신데 어떻게 그렇게 강의까지 하게 되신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지금 회계사무실을 운영한 지가 한 8년 정도 됐는데요. 개업 초기 때 제가 부산 외국어대학교에서 특강이 하나 들어왔는데 특강을 하다 보니까 교민교수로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래서 대학원 세무학과의 석사학위를 취득해서 지금까지 겸임교수로도 활동하고 있고 회계사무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떤 일을 좀 주력으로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는 업종 구분 없이 개인, 법인, 사업자의 기장 업무와 세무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개인의 우리 재산세제라고 하거든요. 상속, 양도, 증여 이 부분에 대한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무와 관련된 모든 일은 다 맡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세무사란 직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좀 궁금한 거 몇 가지만 좀 질문을 드릴게요. 세무사를 하면서 가장 보람되었던 에피소드나 아니면 좀 힘들었던 순간이 있는지.
물론 저희는 목적 자체가 절세이기 때문에 대표님들, 사장님들에 대한 그 세금을 절세를 해드렸을 때 가장 보람된 순간이고요.
음, 합법적으로 말이죠.
당연하죠.
아,
근데 반대로 합법적인 선에서 무조건 다 절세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럴 때 그 좀 안 좋은 소식을 우리 대표님께 좀 전달을 해드릴 때가 가장 좀 세무사 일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세무사라는 직업을 다른 분들, 후배들이나 아니면 본인 자식이라든지 여러 사람 추천할 수 있으신가요?
요즘에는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어, 네.
일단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저희 세무사라는 직업이 학연, 나이, 성별 이런 게 구분 없이 차별 없이 실력으로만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실제로 저도 어린 나이 때 개업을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자리를 잡아오면서 나이, 성별, 학연 가지고는 차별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지금도 당당하게 세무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제일 좋습니다. 워라밸이 장난 아니죠.
아, 그래요?
아, 어마어마하죠. 저는 이제 가성비라고 얘기하는데 시간 대비 산출량이 어마어마한 직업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일단은 이제 1년이라는 기간을 봤을 때 1월부터 7월까지 아주 중요한 세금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
음. 아, 그 어느 정도로 워라밸이, 네.
이때 물론 힘들긴 한데 이때 일만 잘 처리하고 잘 넘겨주면 하반기에는 큰 세금 신고가 없기 때문에 널널하게 이제 놀면서, 실제 지금 하반기잖아요. 제 주위에 어제도 연락을 했는데 그 세무사님과 지금 뭐 호주에 한 달 정도 그렇게 놀러 가신 분도 계십니다.
어, 네.
실제로.
그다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세무사가 되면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소득을 올리는지 공개하실 수 있으면 본인 간단하게라도 연봉 <laughs> 정도라도.
네. 물론 이 부분을 가장 많이 질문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제 연봉을 여기서 다 오픈하는 거는 좀 힘든 부분일 수도 있는데 평균적인 금액은 제가 알기로는 3억 2천만 원 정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평균 연봉이, 아,
평균이요. 우리나라 세무사 평균 연봉이 높아요.
음,
근데 그게 편차가 엄청 심합니다. 회계사무실의 이제 주 수입원이 뭐냐면 거래처의 기장 수임료, 매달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상반기에 3월, 5월 달에 법인세 신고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데요.
음, 음,
그때 또 수수료가 별도로 또 들어와요.
음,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거래처 수가 몇 개냐, 여기에서 결정이 됩니다. 참고로 저희 사무실 한 거래처가 지금 100개 좀 넘게 지금 맡고 있는 상태고요.
아, 어, 이야, 어, 어.
그러면 대략적으로 뭐 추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야, 정말 대단하네요. 세무사가 되려면 어떤 시험을 거쳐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되나요?
세무사 시험은 처음에 자격 요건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음,
토익 700점. 그거 하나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시험 볼 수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비슷한 업종 중에 하나가 회계사인데요.
음,
회계사는 관련 전공 학점을 이수를 해야 돼요. 그 점에서 좀 세무사가 좀 메리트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세무사 시험에 뭐 세법학, 회계학 이제 이런 거를 이제 공부를 하셔가지고 시험을 봐야 되겠죠.
음. 어떤 시험을 보는 거죠?
세무사 시험이라는 게 있죠.
세무사 시험 1년에 한 번 딱 있는.
1년에 한 번입니다.
아, 난이도나 뭐 경쟁률은 어느 정도죠?
제가 알기로는 2차까지 최종 경쟁률이 10% 조금 넘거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1차는 이제 객관식 시험이고요. 2차는 주관식 시험인데 2차가 상대평가예요. 현재 630명 정도 제가 1년에 뽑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무사는. 그러니까 640등 안에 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공급 인원수가 상당히 통제가 되고 있네요. 600명 정도면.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이제 세무사를 아무래도 찾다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본인만의 이제 좋은 세무사는 이런 세무사다 이런 것들이 있는지.
물론 다들 실력은 이미 검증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제 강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항상 세무 기장을 맡았을 때 남의 장부가 아니고 제 장부라고 생각하고 우리 가족 장부라고 생각하고 제가 항상 관리를 해드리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반응이 빠릅니다. 저는 연락이 잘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 그 세금은요, 365일에서 매일매일 일어나는 그런 사건에서 지출과 수입에 따라서 결정되지 않습니까?
어, 예, 음, 음,
근데 그 매일매일 일어나는 사건마다 우리 세무사, 담당 세무사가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의사소통이 잘 안 되면 세금 관리 자체가 안 됩니다.
음,
아무리 능력이 좋은 세무사라도.
음.
저는 그 점에서 엄청 자신 있고, 이제 고객분들은 그 점에서 저를 많이 높게 평가를 해주시고 또 지인들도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건 제가 공감이 되네요. 왜냐하면 우리 세무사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 작든 크든 대표들이랑 많이 이렇게 소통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분들도 바쁠 텐데 자기가 딱 일 있을 때 전화를 안 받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답답하고 거래관계가 아마 끊기겠죠.
맞습니다. 네. 답답하죠. 네, 맞습니다.
혹시 이런 세무사는 피해야 된다 그런 게 있을까요?
방금 좋은 세무사를 반대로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반대로.
연락이 안 되고 의사소통이 안 되고 반응이 늦고 이런 세무사만 피하시면 기본 이상을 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